가수 정서주가 그녀의 오랜 친구 마리아의 집을 방문하던 중 마리아가 의식을 잃은 채 발견된 사건은 연예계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정서주는 당황한 나머지 즉시 김다현에게 전화를 걸어 도움을 요청했고, 다현은 모든 일을 제쳐두고 곧바로 마리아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마리아의 건강 상태는 여전히 불확실하지만 팬들과 동료들은 그녀의 빠른 회복을 기원하며 계속해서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두 사람의 깊은 우정을 다시 한번 상기시켰으며 건강과 서로의 안부를 챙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 주었습니다. 그날은 평소와 다를 바 없는 밤이었습니다. 정서주는 바쁜 일정 속에서도 마음 한편에 계속 마리아가 걸렸습니다. 최근 마리아가 스케줄이 없다는 소식을 들었지만 그녀의 건강 상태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가 없었기 때문에 불안한 마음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정서주는 충동적으로 마리아의 집을 방문하기로 했습니다. 그녀는 마리아가 오랜 시간 자신의 곁에서 든든하게 있어 주었기 때문에 이번만큼은 자신이 먼저 그녀의 안부를 확인하고자 했습니다. 정서주는 마리아의 집에 도착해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하지만 아무런 응답이 없었습니다. 혹시나 싶어 다시 한번 문을 두드렸지만 여전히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불길한 예감에 문을 열고 들어가 본 정서주는 마리아가 거실 바닥에 쓰러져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창백했고 숨조차 고르지 않았습니다. 정서주는 당황한 나머지 손이 떨렸습니다. 그녀는 곧바로 휴대전화를 꺼내어 김다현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다현아, 큰일 났어. 마리아가 의식을 잃었어. 이 떨리는 목소리로 상황을 전한 정서주는 눈물이 날 것만 같았습니다. 다현은 그 전화를 받자마자 모든 것을 제쳐두고 급히 마리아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김다현은 정서주의 전화를 받고 곧바로 차를 몰고 마리아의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이미 마음이 급해진 상태였지만 다현은 최대한 침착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녀는 정서주와 마리아 둘 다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였기에 이번에도 두 사람을 지켜줄 책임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마리아의 집에 도착한 다현은 이미 구급차가 도착해 있는 것을 보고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다행히 정서주가 빠르게 대처하여 구급차를 부른 덕분에 의료진이 곧바로 마리아를 병원으로 이송할 수 있었습니다. 다현은 떨리는 마음을 간신히 진정시키고 정서주와 함께 마리아가 이송되는 과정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녀는 계속해서 괜찮을 거야. 마리아는 강하잖아 라고 자신을 다독이며 정서주를 위로했습니다. 병원에 도착한 마리아는 긴급 치료를 받기 시작했지만 그녀의 상태는 여전히 불투명했습니다. 의료진은 그녀의 상태를 면밀히 살피며 정확한 진단을 내리기 위해 여러 가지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정서주와 김다현은 병원 로비에서 초조하게 결과를 기다렸습니다. 정서주와 마리아는 연예계에서 유명한 절친이었습니다. 그들의 우정은 단순한 동료애를 넘어 서로에게 의지하는 든든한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데뷔 초부터 그들은 각자의 길에서 고난을 겪을 때마다 서로를 응원하며 극복해 나갔습니다. 정서주는 항상 마리아가 곁에 있어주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 모른다고 말하곤 했습니다. 마리아 역시 정서주에게는 그녀가 없었다면 지금의 자신은 없었을 거라고 털어놓았습니다. 두 사람은 시간이 흘러도 변함없이 서로를 챙기고 힘들 때마다 마음을 나누는 사이였습니다. 그들의 깊은 우정은 연예계에서도 화제가 되었고 팬들도 그들의 끈끈한 우정을 존경하고 있었습니다. 이번 사건 역시 두 사람의 우정이 다시 한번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마리아의 건강 상태가 전해지자 팬들은 그녀의 빠른 회복을 기원하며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SNS상에는 마리아, 꼭 건강을 되찾길 바라요. 우리가 항상 당신 곁에 있을게요. 힘내세요. 라는 메시지들이 이어졌습니다. 또한 일부 팬들은 병원 앞에 모여 마리아를 위해 기도하며 그녀의 회복을 기원했습니다. 마리아의 동료 연예인들 역시 그녀를 위해 힘을 모았습니다. 많은 동료들이 SNS를 통해 그녀의 쾌유를 기원하는 메시지를 전했고 일부는 병문안을 가며 그녀를 응원했습니다. 마리아의 가족 또한 병원에서 그녀의 곁을 지키며 지지와 사랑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사고를 넘어 우리 모두에게 큰 교훈을 주었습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이 언제나 일어날 수 있으며 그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와 지지입니다. 정서주가 마리아의 안부를 걱정하지 않았다면 이 사건은 훨씬 더 심각한 상황으로 이어졌을지도 모릅니다. 이는 우리가 가까운 사람들의 건강과 안부를 꾸준히 챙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줍니다. 또한 건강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마리아의 상태는 아직 불확실하지만 그녀가 하루빨리 건강을 회복하고 다시 무대 위에서 팬들과 소통할 수 있기를 모두가 바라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팬들에게도 건강의 중요성을 상기시키며 그들이 자신의 건강을 더 잘 챙기도록 하는 동기가 될 것입니다. 현재 마리아는 병원에서 꾸준한 치료를 받고 있으며 의료진의 헌신적인 노력 덕분에 조금씩 안정되어 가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러나 아직 완전한 회복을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팬들과 동료 연예인들, 그리고 가족들은 그녀가 하루빨리 건강을 되찾아 다시 활기찬 모습으로 돌아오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연예계 전반에 큰 영향을 미쳤으며 마리아와 정서주의 우정은 다시 한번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팬들은 마리아가 다시 무대 위에서 빛나는 모습을 보여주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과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기쁨을 주었으며 그가 다시 건강을 되찾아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날이 오기를 모두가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리아의 빠른 회복을 기원하며 이번 사건을 통해 우리 모두가 건강과 우정의 소중함을 되새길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